얘기를 해봅시다. 갈라웨인. 사당 앞에 송곳니를 드러낸 사냥개 형상의 성좌가 있었다. 갈라웨인에게 기도한다. 당신은 사당 앞에 무릎 꿇고 주문을 암송할 준비를 했다. 음... 생존은 자신 안의 힘에서 시작된다. 이걸 것 같은데? 주위의 공기가 살랑이더니 따뜻한 바람이 목덜미에서 느껴졌다. 희미하게 젖은 땅 냄새가 났다. 사당 앞에 무릎을 꿇자 앞으로 밀리는 느낌이 들었다. 손과 무릎 아래에 축축하고 따뜻한 땅이 느껴졌다. 주위를 둘러보자 당신은 숲속의 빈터에 몸을 웅크리고 있었다. 흙냄새가 공기 중에 진하게 풍겨왔다. 이것이 환영이라는 확신이 들었음에도 목덜미에 털이 쭈뼛섰다. 무언가 수풀에서 튀어나왔다. 거대한 사냥개가 당신을 땅에 엎어뜨리고 호박색 눈으로 당신을 응시했다. 사냥개가 당신을 바라보았다. 번뜩이는 송곳니가 입 양옆에 튀어나와 있었다. 사냥개가 당신의 냄새를 맡으려는 듯 코를 실룩였고 어깨부터 팔 아래쪽까지 킁킁거렸다. 당신은 피가 묻은 당신의 손을 사냥개의 코 근처에 댔다. 스테이크처럼 붉고 살찐 혀가 입 밖으로 축 늘어져 나오더니 피 범벅된 당신의 손을 핥았다. 사냥개의 입술이 미소를 짓는 것처럼 말려 올라갔다. 사냥개의 빛나는 눈이 다시 당신을 응시했다. 사냥개의 주둥이가 길고 수염난 얼굴로 쑥 들어가고 뾰족하게 세웠던 귀는 길어져 머리 양옆으로 내려왔다. 거대한 사냥개가 우람하고 근육질의 어깨에 모피를 걸친 거대한 사람으로 바뀌었다. 그가 예리한 칼을 당신의 목에 대더니 길고 뾰족한 이를 드러내며 씩 웃었다.
Tread carefully.
히라비아스가 당신의 옆구리를 조금 그러나 꽉 붙잡는 것이 느껴졌다.
Enemies gave a warning sign to always treat Galawain and his messengers with caution and reverence.
조심히 움직이시오. 내 얼굴을 경고 표시 삼아 갈라웨인과 그의 전령들은 항상 조심스럽고 경외스러운 마음으로 대해야 함을 기억하시오.
Sul is dead, and so is her legacy.
그의 목소리가 속삭이듯 으르렁거렸다. 술도 술의 새끼들도 죽었다. 네가 맹렬하고 노련한 사냥꾼의 대를 끊었다.
You have cut down the fierce and cunning line.
어. 술이 저로부터 자리를 지키지 못한다면 그 자리를 가질 자격도 없습니다.
Worthiness is proven by might grappling with might.
그가 으르렁댔다. 가치란 싸움으로 증명되는 것이다. 힘은 힘과 싸운다. 살이 찢어지고 뼈가 부러지면 낫는 쪽이 더 강한 것이다.
Flesh tears, bones break, and the ones that mend are strongest.
피가 섞여들면 더 강한 쪽의 피가 떠오르는 법이다. 갈라웨인이 머리를 젖히고 눈을 감고는 시원한 공기를 깊게 들이마셨다.
And the worthier substance rises to the top.
그리고 넌 너의 가치를 증명했다.
Have proven worthy.
그가 공기에 울리도록 길게 울부짖었다. 헐떡대는 입에서 김을 뿜으며 그가 고개를 내렸다. 장가지가 우두둑 밟히는 소리, 나뭇가지를 획 잡아채는 소리가 났다. 걸어오는 육중한 발소리에 땅이 흔들렸다. 곰들, 늑대들, 긴 독니를 가진 고양이들까지 열두 마리의 짐승이 덤불 속에서 나와 호박색 눈으로 당신을 응시했다.
지금 이걸로 우리를 협박하겠다고 갈라웨인? 고양이랑 개로? 짐승들이 당신을 둘러싸자 그들의 주인이 일어섰다. 가장 큰 곰들조차 그의 근육질의 구릿빛 어깨쯤밖에 미치지 못했다. 당신은 당신을 둘러싼 육식동물들을 경계하며 일어섰다. 나는 갈라웨인의 은혜를 추구했으며 이를 쟁취했다.
Sought and won the favor of
<clears throat> 너의 다음 먹이는 무엇이냐?
What new prey do you now pursue?
전 타오스 익스 아르카논이 수천 명의 영혼을 우디카에 바치는 걸 막아야 합니다. 돌연 뜨거운 열기가 당신의 얼굴까지 올라왔고 당신이 몸을 돌려 피했는데도 번뜩이는 섬광이 당신의 눈꺼풀 안까지 빛나 눈이 부시게 했다. 돌아보자 완전히 무장한 여성이 갈라웨인 옆에 서 있었다.
So you know. No doubt one of the others has already enlisted you, and with a different purpose.
알고 있군. 이미 신들 중 하나가 너에게 협력한 거겠지. 다른 목적을 위해. 그녀가 고개를 기울이자 가느다란 불꽃이 그녀의 타륜 측면에 번뜩였다.
Nevertheless, hear us.
어찌됐든 우리 말을 들어보거라. 골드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알람이 또 안 울렸어요?
Track Theos.
타오스를 쫓아라. 그가 남긴 흔적을 쫓아 그늘진 태양에서 그를 궁지에 몰아라.
Follow the trail he has left and corner him in sun and shadow.
You must stop him before he empowers Worka.
타오스가 우디카에게 권능을 부여하기 전에 막아야 한다.
And if you do, you will have a different decision.
아비돈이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자 톱니바퀴가 절거덕 소리를 내며 윙윙 돌았다. 그리고 막을 때 네가 또 다른 결정을 내려야 할 것이다. 아비돈의 조악하지만 효율적인 몸에서 당신은 눈 없는 자들과의 기괴한 유사성을 발견했다. 하지만 그의 팔다리는 더 훌륭하게 만들어졌고 관절은 보다 유연했다. 당신은 또한 눈 없는 자들의 정수가 당신 안에 충만한 것을 느꼈다. 알로스의 눈이 커졌다. 신들이 이 문제를 우리 손에 맡기려 하는 거요? 영혼들이 이 세상에서 뜯겨나갔다.
Souls were ripped from the world, rife and full and pulsing with essence.
정수로 가득 차 탐스럽게 익어 고동치던 채로. 늑대 하나가 입을 활짝 벌리고 침을 흘렸다.
Scatter them like bones to a pack of dogs.
개들에게 뼈다귀를 던져주듯 영혼을 흩뿌려라.
Their essence will strengthen the souls of the Deerwood.
영혼들의 정수가 디어우드의 영혼들을 강하게 할 것이다. 죽은 이들의 잔해가 생존자들을 살찌우게 해라.
Remains of the dead feed the survivors.
음. 병준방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 왜 상실한 영혼들의 정수로 디어우드의 나머지 사람들을 살찌워야 하는 겁니까? 힘을 기르기 위해서다.
To breed strength.
힘이란 정수와 피의 혼합체에서 태어나는 법이지.
Power is born from the mixing of essence and blood.
늑대들이 으르렁거리며 물려고 들었다.
What Theos did cannot be undone.
타오스가 저지른 짓은 돌이킬 수 없다. 그 때문에 수천 명의 삶이 바뀌었고 수천 명의 삶이 끝났다.
Thousands of lives have changed, and thousands more have ended because of his actions.
마그란의 흉갑에 불꽃이 잔물결을 일으키며 흘렀다.
But transformation gives purpose to trial.
하지만 변화가 일어날 거라는 사실이 재판에 이의를 부여한다.
And improvement is the goal of all men.
발전하는 것은 모든 사람의 목적지다. 어, 아비돈 죽, 안 죽었네?
Long lives, prosperous futures, stronger minds and bodies.
긴 수명, 부유한 미래, 튼튼한 몸과 마음, 남은 이들을 강하게 하면 타오스가 디어우드에 끼친 해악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Strengthening those who remain will help repair the damage that Theos has done to the deer.
당신은 보존의 대의를 섬긴다고 생각했습니다만 아비돈.
Essence cannot remain in a dead body.
기름이 깨진 항아리에 머물 수 없듯이 정수는 죽은 몸에는 머물 수 없다.
Broken jar.
설령 훔친 생명이 보존될 수 없다 해도 그들의 정수는 남은 디어우드인들의 생존을 보장하기 위해 사용될 수 있다.
Even though the stolen lives cannot be preserved, their essence can be used to ensure the survival of the deer. Thus, the memory and vision of the lost may live beyond them.
그렇기 때문에 죽은 자들의 기억과 전망은 그들이 죽은 후에도 살아남을 수 있는 것이다.
This is the nature of preservation.
이것이야말로 보존의 본질이다.
음. 우디카가 이 일을 해낼 수 있다면 그녀가 승리를 쟁취에 마땅한 건지도 모릅니다. 타당한 말씀이요. 만약 우디카가 승리한다면 신들 중 가장, 유, 가장 유능하고 사악하다는 걸 스스로 증명하는 셈이니. 히라비아스가 갈라웨인을 바라보며 긴장한 목소리로 속삭였다. 갈라웨인은 어떤 싸움에서든 승자를 축하해야 한다고 가르치요. 허나 우디카의 계획이 성공하면 좋을 게 뭐가 있겠소. 갈라웨인 옆에 있던 곰이 앞발을 들고 일어나 포효했다. 곰이 앞발을 내려놓자 땅이 쿵 하고 울렸다. 갈라웨인이 날카로운 단검을 당신에게 들이댔다.
A victory that leaves no ruler of all.
우디카가 만물의 통치자가 되는 승리라. 분쟁의 여지도 투쟁의 여지도 없어지겠군.
No room for conflict, no struggle, not even between the gods.
신들 사이에서조차.
Be careful what you wish for, mortal.
네가 무엇을 원하는지 잘 생각해라, 필멸자여.
Woedica's ways are regressive.
우디카의 방식은 퇴보다.
Her laws never change, her authority never ebbs, and she never forgets a slight.
우디카의 법은 결코 바뀌지 않으며 그녀의 권력은 절대 쇠퇴하지 않고 그녀는 한 번 들은 모욕은 영영 잊지 않을 것이다.
Woedica would crush the tyranny behind vengeance for the rebellion against Adyr, her She would stamp out Animancers, Godslayers of the Fifth War, and anyone else she feels heretical or dangerous.
우디카는 자기가 편애했던 아디어에 대항해 반란을 일으킨 데 대한 복수로 디어우드를 괴멸시킬 수도 있다. 시몬술사들, 성자의 전쟁의 신 시해자들, 그 외에 자기가 이단이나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자들을 모조리 짓밟을지도 모른다. 근데 지금 우디카한테 자기 계획을 무마시키려는 주지자보다 더 위험한 존재가 어디 있겠어. 음. 이제 타오스를 찾으러 가야겠습니다.
And when you descend the pit to sun and shadow, you can count on our assistance to see you safely through.
마그란이 가까이 걸어오는데 한 발자국 걸을 때마다 빛나는 갑옷이 번쩍거렸다. 그리고 그늘진 태양으로 거, 구덩이 속을 걸, 들어갈 때 우리가 너를 도와 안전하게 통과할 수 있게 해줄 테니 믿어도 좋다.
As I hope we can count on yours when you reach the bottom.
우리도 네가 바닥에 내려간 뒤 너를 믿어도 괜찮겠지.
There are many souls upon the burial isle that are sworn to serve us.
매장의 섬에는 우리를 섬기겠다고 맹세한 영혼들이 많다.
They belong to you now, and they shall guide your descent.
이제 그들은 너의 소유이다. 그들이 네가 구덩이 밑으로 내려가는 것을 도울 것이다. 듀런스의 얼굴이 심각했다. 신의 약속을 경계해라, 주시자여. 신의 약속은 구속력이 있지. 한쪽에게만. 짐승들이 침착하지 못하고 땅을 두드리고 눈을 반짝이며 당신을 바라보았다. 곰은 당신과 어, 당신의 다리 근처를 킁킁대고 스테가 한 마리는 호박색 눈을 빛내며 당신 주위를 슬금슬금 돌았다. 갈라웨인이 자신의 칼을 당신의 두 발 사이에 내던졌다. 칼은 손잡이 앞부분까지 박혔다. 그가 빈손을 들었다.
Hunt him, mortal, and when you stop him, let the souls he has captured feed the Deadwood.
타오스를 사냥하라, 필멸자여. 그리고 그를 맞고 나서 그가 잡았던 영혼들이 디어우드를 살찌우게 하라.
Strengthen the souls of those who remain.
남아있는 자들의 영혼을 강하게 하라. 앞으로 다가올 위기들을 직면할 준비를 하게 하라.
Prepare them to face the challenges that befall her.
그리하겠노라 맹세하면 세상에서 가장 용맹한 전사에게 합당한 힘을 너에게 주겠노라.
Pledge that you will do this, and we will grant you a power.
우리를 배신한다면 내 짐승들이 너를 사냥할 것이다.
Betray us and my beasts shall track you down.
우리의 충절을 후회에 내던져버려서는 안 된다는 말이다.
Our allegiance is not to be accepted and cast aside.
My friend,
히라비아스가 갈라웨인의 말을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the Lord has spoken to you without a grimace.
갈라웨인이 명령을 끝맺자 히라비아스가 하얗게 질렸다. 친구여, 이건 실로 상서로운 순간이요.
Seeking you out the task.
사냥의 신 갈라웨인이 어떤 수수께끼나 생략도 없이 당신에게 말했어. 혹시 임무를 하다 딴 길로 새게 된다면 그가 짐승을 풀어 당신을 사냥할 거라 한 말을 유념하오. 빈말이 아니니. 음. 다른 신들이 뭐라 말하는지 먼저 들어봐야겠습니다. 깊이 생각해서 판단해라.
Consider and calculate, but decide.
하지만 결정을 내려야 한다.
갈라웨인이 손을 떨구고 으르렁거리는 짐승떼는 한 곳에 몰려들었다. 환영이 순간 사라지고 당신은 테이르 에브론에 돌아와 있었다. 짐승들의 번뜩이는 눈 대신 촛불만 살랑거렸다. 자, 갈라웨인이랑 아비돈이랑 마그란이랑 얘기를 했어요. 아, 요렇게 세 군데가 몰려있는 거 보니까 음, 여기서 얘기하면 베라스랑 얘기할 것 같고, 와일은 관심이 없군요.
As you
이거 누구야? 이게 우디카지. 우디카도 지금 당사자가 아니다 보니까. 리머간드 스키, 스카엔 온드란데 <clears throat> 리머간드 지금 사당 관련 퀘스트를 제가 안 했죠. 리머간드 퀘스트를 하고 옵시다. 어차피 맹세를 안 하면 저기 들어갈 수 없는 것 같아. 어, 뭐야. 거기 멈춰라.
Stop right there.
유령병사가 단검을 들어 당신의 가슴을 겨눴다.
Inquisitor.
여기로 오면 안 되지, 신문관. 니놈의 고향인 여기에서 니, 내가 니놈을 몰라볼 거라 생각했나?
Old home.
나는 니놈의 재판을 내 눈으로 봤어.
I've seen the trials with my own eyes.
니놈이 선량한 사람들을 장작더미에 묶어 태우는 것도 봤다고. 수년간 알고 지내던 사람들이었는데. 그가 당신의 목을 잡는 바람에 기도가 좁아졌고 당신은 진짜인지 상상인지는 몰라도 말을 하지 못했다. 니놈은 그들에게 참회해야 해. 그가 검을 들더니 그 끝으로 당신의 눈을 아슬아슬하게 겨눴다. 이오바라.
Suros, what are you doing?
수로스, 무슨 짓이에요? 병사가 놀라서 곧바로 당신을 놓아주더니 말소리가 난 쪽으로 고개를 돌렸다. 한 여자가 수수한 양털 튜닉을 입고 있었는데 병사보다 머리 하나만큼 작았지만 어쩐지 그보다 큰 탑처럼 느껴졌다. 당신은 이 여자의 얼굴을 본 적이 있었지만 오래전에 그녀가 철제 바퀴에 매달려 몸이 피범벅이 되어 불탔을 때의 일이었다. 지금은 걱정만 하는 얼굴이었다. 이단 신문소에서 암살자를 보냈답니다, 성녀님.
Assassin sent by the Inquisition.
감히 우리 야영지에 왔다는군요.
Daring to approach our camp.
대낮에 무장한 경비대, 경비병에 다가갈 만큼 매우 서투른 암살자라면 두려워할 필요가 없죠. 이 남자가 뭔가 말하려 왔다고 들었는데요. 그녀는 경비병이 더 이상 쳐다보지 않을 때까지 쳐다봤다. 그는 부르퉁한 얼굴로 삐딱하게 당신을 바라보다가 돌아섰다. 그의 손가락 관절이 칼자루를 잡느라 하얘져 있었다. 이오바라는 당신의 얼굴을 처음으로 봤다가 눈을 크게 떴다.
Surely this is some trick of my mind. I did not expect to see you again.
내가 착각한 게 맞겠죠. 당신을 다시 만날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거든요.
최고 신문관 타오스 익스 아르카논이 나에게 당신을 감시하라고 했습니다. 이오바라는 눈도 깜짝이지 않았다. 그쪽은 그렇게 필사적인가요? 전혀 몰랐네요. 당신의 다음 임무는 더욱 자극적이기를 바랄게요. 첩자로서 내 강의를 듣기는 지루할 테니까. 오래된 제자가 돌아오다니 정말 특별하군요. 잘못된 것들을, 것들을 너무 많이 가르쳤지만 제대로 했던 것이 분명해요. 이유가 뭐든 간에 내내 당신을 그리워했어요. 낯선 사람들에게 둘러싸인 지금 당신이 여기 있으니 정말이지 환상적인 선물이에요. 손님으로서 머물러 주셨으면 좋겠군요.
I would like you to stay here in our camp as my guest.
더 이상 참지 못하던 병사가 이오바라에게 다가가더니 그녀의 어깨를 잡고 돌려세웠다.
This is an inquisitor.
그는 사적인 감정 없이 조용히 말했다.
This is a desperate attempt on her life.
이오바라 성녀님 부탁합니다.
The only way it can succeed is if you allow it.
이 자식은 신문관이라고요. 필사적으로 당신의 목숨을 뺏으려는 겁니다. 성녀님께서 사실이면 쫓아내셔야만 합니다. 그녀는 단호하지만 조용하고 우아하게 그의 손을 떨쳐냈다.
This is a missionary, same as I was, taught the wrong things as I was.
그는 나처럼 선교 활동을 하는 거예요. 내가 잘못 가르친 것 같지만요.
If I faith in that man's ability to reason, once he knows the truth, what hope do we have?
진실을 알아낸 자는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제가 믿지 않으면 우린 어떤 희망을 품어야 되겠어요? 성녀님, 저 남자가 첩자라고 자백했습니다.
My lady, he admits being a spy.
털어놓았으니 큰 걱정은 안 되겠죠.
That should make him less of a threat, wouldn't you agree?
안 그래요? 전 숨길 게 없어요. 전 여기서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설득할 기회만 보았으니까요.
All I see here is an opportunity to persuade someone who could help us.
여기엔 전직, 전직 선교사들이 많아요.
We have many former missionaries here.
우리들 중 매우 성실하고 도움이 되는 사람들이죠.
They are our most loyal, our most helpful.
대부분 우리를 위해 죽었지만요.
Many have died for us.
우린 이 사람들을 저버리고 싶지 않아요.
These are not people we should be turning away.
이단 신문소에서 내 목숨을 원한다면 그러라고 하세요.
And if the Inquisition wants my life, they can have it.
하지만 내가 죽는다고 해서 내 대의도 죽지 않으리란 건 알고 있을 거예요.
They know as well as I do that my cause will not die with me.
이오바라는 자신의 뒤쪽 어딘가로 당신을 손짓해 불렀다.
Come, we have much to talk about.
오세요. 할 얘기가 많아요. 주시자가 전생에서 스승으로 모셨던 사람인 것 같아요. 이오바라. 처음으로 등장을 했었죠. 예전에 언급은 잠깐 됐던 것 같은데. 자, 리머간드랑 얘기하기 전에 얼음 감옥으로 가서 음, 어떻게 할지 한번 봅시다. 뭐가 이렇게 많아?
My thoughts will be as silent as my feet.
여기 들어간 적이 없나? 근데 참 신기한 게 <clears throat> 트윈 엘름즈에는 여관이 하나도 없어. 디파이언스 만에는 동네마다 하나씩 있었는데.
음, 다 훔쳐야 되는 거군요. 수사슴 뿔투구. 정지 상태에 대해 면역. 굳이 필요 없죠. 생존 플러스 삼. 나머지 다 먹을 거고. 아, 맞아. 자우한테 적어줘야 되는데 자꾸 잊어버리네요. 변심의 반지? 아, 결의 삼. 음, 올드송이 있었지. 그 전에 음, 케드누아 가서 카록의 악마를 데리고 오자. 카록의 악마가 제가 아마 은신 위주로 키워가지고 꽤 쓸만할 거야.
That is beautiful as the occult ruins near my home, but your fortress is impressive in its own little way.
어, <clears throat> 일단 자우와 잠깐 해고하고 카록의 악마 수락 레벨업 했네요.
Very well.
뭐야, 은신 안 올렸어? 다음. 지금이라도 올리면 되지. 사라지는 그림자. 이거 필요해. 다음. 은신. 아, 은신 많이 못 올리네. 탈출. 탈출. 자, 한숨 자고 은신 플러스 이로 어느새 당신은 다시 한번 슬퍼하는 어머니의 마음속에 들어와 있었다. 이미 몇 번이나 들어왔던 적이 있어 익숙했고 이곳에서 수많은 탄생을 경험한 바 있었지만 이번에는 무언가 불안한 느낌이 당신을 엄습했다. 하늘은 어두워졌고 숲에서 일어난 안개가 당신을 가두었다. 당신은 함정에 빠졌다. 당신은 무슨 소리를 들었다. 그 소리는 마치 금속이 뒤틀리면서 내는 듯한 이상한 불협화음 같았다. 당신은 그 소리에 대항해 이를 갈았다. 그러나 소리가 점점 커짐에 따라 그 으스스한 선율은 당신의 사지에서 무감각을 몰아내고 안개 속에서 맑은 공간을 내주었다. 차임벨에 집중한다. 소리는 흐릿한 음조로 바뀌었다. 소리는 당신의 뼛속까지 울렸고 이제 당신은 자신의 손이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당신은 생명을 밖으로 인도해내고 있었다. 세상 속으로 나오기 위해 애쓰는 무언가 따뜻하고 깨어지기 쉬운 존재를. 이 장면은 친숙하게 느껴졌다. 이전에도 수천 번이나 당신이 살았던 그리고 꿈꾸었던 장면이었다. 그럼에도 무언가 불길한 것이 당신의 신경을 긁었다. 음... 아이와 손의 움직임에 집중한다. 당신의 손이 움직이자 맑고 깨끗한 차임벨의 소리가 들렸다. 비록 먼 곳에서지만 다른 무언가에 의해 메아리 치는 것처럼 들렸다. 슬픔의 울부짖음, 알림의 종소리? 그건 말하기 힘들었다. 아이를 앞쪽으로 끌어당긴다. 아이가 밀어내고 계속 밀어내서 당신에게로 나아오면서 설명할 수 없는 공포감이 함께 다가와 당신의 영혼을 채웠다. 사악한 존재가 당신을 둘러싸고 있는 것 같았다. 그리고 당신은 아이를 지켜주기 위해 몸을 앞으로 숙였다. 마침내 아이가 나타났다. 여행 탓에 축축하고 불그레했다. 갓난아기가 자궁에서 세상으로 움직이는 동안 일생이 지난 것처럼 느껴졌다. 그리고 몸을 떠는 아이를 달래고 기다리면서 또 다른 일생이 지나가는 것 같았다. 아이는 울음을 터뜨렸다. 그 울음은 생명력으로 영혼으로 충만해 있었다. 차임벨의 울림은 그 생각 속을 메아리치며 환호로 가득 채웠다. 영혼의 윤곽은 흐릿했다. 마치 당신이 영혼 안에서부터 영혼을 보는 것처럼. 하지만 그건 거기에 있었고 어, 살아있었다. 당신 앞에 여인은 울고 있었다. 그녀는 눈물을 터뜨리며 자신의 아이를 향해 손을 뻗었다. 아이를 넘겨준다. 당신의 아이를 그녀에게 넘겨주었다. 그전에도 많이 해본 일이었다. 그리고 당신의 손이 움직이자 쩔그럭대는 둔한 소리가 났고 당신의 손목에 매달린 무게를 느꼈다. 당신은 고개를 숙여 뼈들을 보았다. 작고 기형인. 그건 당신의 손목에 걸린 줄에 매달려 있었다. 이상하게 무거웠고 함께 쩔걱거리며 장례식 종과 같은 소음을 만들었다. 어머니는 자신의 갓난아기에게 너무 열중해 있어서 당신에게 아무런 주의도 기울이지 못했기에 당신의 손목을 등 뒤로 감추었다. 그녀는 절대 알아서는 안 되었다. 절대 알 수 없을 것이다. 당신은 뼈로 된 차임벨을 감추면서 몸을 떨었다. 안도감에, 예감에, 갑자기 고원을 휩쓰는 차가운 바람에. 깨어난다. 슬퍼하는 어머니가 당신과 대화하길 원합니다.
Your mind comes
지금 당신의 마음은 질문을 참고 있군요. 주시자. <clears throat> 질문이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당신을 대변하도록 내버려 두세요. 음.
다시 당신의 기억 속을 걸었습니다. 이번에는 느낌이 달랐죠. 그걸 다시 보고 싶습니다. 손목에 두르고 있는 게 뭡니까? 그녀는 손을 뻗었고 그녀의 손목에 있는 작은 차임벨은 그 움직임에 따라 소리를 냈다. 그녀의 기, 기억 속에서와 똑같은 소리를. 차임벨은 하얀 영혼석으로 정교하게 만들어져 있었다. 그것들은 검은색과 흰색, 갈색과 금색 등의 다양한 색깔의 머리카락으로 작게 꼬아진 끈으로 묶여 있, 목, 어, 끈으로 묶여 슬퍼하는 어머니의 손목에 감겨 있었다. 당신은 마치 그걸 처음 목격한 듯한 느낌을 받았다. 만약 출산의 차임벨이 갓난아기에게 주어졌다면 왜 당신은 지금 그걸 매달고 있습니까?
There, there is no child
그걸, 그걸 전해줄 아이가 없었어요. 그리고 갑자기 당신의 의식, 의식을 가로지르는 귀에 거슬리는 울음소리가 들렸다. 그녀는 얻어맞기라도 한 것처럼 경직되었다. 그녀는 손을 들어올렸고 당신은 차임벨이 거기서 늘어뜨려져 있는 걸 보았다. 그녀가 움직이는 동안 그것들은 아무런 소리도 내지 않았다. 당신의 기억 속에서 그것들은 뼈처럼 보였습니다.
and carry the weight
그리고 수백 명의 죽음의 무게를 지고 있어요.
I know.
알아요, 주지자. 이건 할로우본에 대한 이야기로군요. 그렇죠?
The hollow,
할로우본. 전에 느껴졌던 냉기가 전보다 더 강하게 느껴졌다. 마치 당신의 발 주위에 차올라 발목까지 이르는 듯한 느낌이었다. 어. 당신은 불쾌한 기억을 떨쳐버리듯 이 자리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충동을 느꼈다.
the Hollowborn have a future.
할로본은 미래를 가지고 있어요.
They can be saved, and the tale spoke of such.
그들은 구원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야기는 그런 말을 해요. 음. 우린 그게 진실인지 알지 못합니다. 혹은 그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지도. 그들은 구원받을 수 있어요.
They can be saved. They must be saved.
반드시 구원받아야 해요.
You have seen the childbirth, what good came into the world that remembered my whole.
당신은 고원에서 출산의 아름다움을 보았어요. 세상 속으로 들어온 선함을. 당신 내가 그걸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죠.
You helped me recall it.
그건 우리가 나눴던 기억이고 진실이에요.
It is a memory we shared. It is the truth.
기억 속에서 당신은 어머니에게 차임벨을 숨겼습니다. 왜죠? 내가 숨겼던 게 아니에요. 그녀가 뭔가 다른 것을 본 거죠. 그녀는 진실을 알아선. 슬퍼하는 어머니는 눈을 굳게 다물었고 두 손으로 귀를 틀어막았다. 음. 당신은 셀 수 없는 어머니에게 진실을 엮어왔습니다. 당신이 말한 걸 어떻게 믿을 수 있습니까? 진실은 믿음과 선택으로 형성되죠. 어머니에서 자, 어머니의 자궁에서 아이가 나오는 것처럼 그건 혼돈에서 유도되었어요. 더 이상 얼버무리지 마십시오. 탄생의 종에서 진짜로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And what would you really believe?
그리고 당신은 무엇을 진짜로 간주하려는 건가요, 주지자?
The truth that was experienced and remembered, or the one that burned out only to be swept under the flood and forgotten like ash from fire?
경험하고 기억하는 진실 말인가요? 아니면 끝내는 바다 깔개 아래 쓸어 모아서 버려지고 잊혀질 불탄 재 같은 진실 말인가요?
일어난 일이 중요하죠. 그걸 잊어버린다고 해서 진실성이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 내가 보기엔 살아보고 기억하는 것이 더 진짜 같군요.
For this is what drives us forward, motivates our actions.
그것들이 우리를 앞으로 몰아가는 것이니까요. 우리 행동에 동기를 부여하고요.
Remember this, and remember the memories we shared.
이걸 기억해요, 쥐시자. 그리고 우리가 나누었던 기억들을 기억해요.
They have shown you what we must save and what will be lost if we fail.
그 기억들은 우리가 무엇을 구원해야 하는지 당신에게 보여주었어요. 그리고 실패하면 무엇을 잃게 될지를요. 다른 걸 좀 물어보겠습니다. 음. 다시 당신의 기억 속을 걸었습니다. 이번에는 느낌이 달랐죠. 그걸 다시 보고 싶습니다. 음... 당신의 환상은 감정의 파도에 길을 열어주었다. 당신이 이전에 지났던 폭력의 거친 흔적을 느끼는 동안 이번에는 길은 더 쉬웠다. 저항은 없었고 <clears throat> 당신은 그녀의 기억을 쉽게 지배하기 시작했다. 찾는 것에 집중하면서. 느리지만 따뜻한 움직임이 있었고 이전처럼 당신의 생각은 들어갔다. 처음 만났을 때 나누었던 기억의 둘레를 돌면서. 어느새 당신은 다시 한번 슬퍼하는 어머니 마음속에 들어와 있었다. 이미 몇 번 들어왔던 적이 익숙했고 이곳에서 수많은 탄생을 경험한 바 있었지만 이번에는 무언가 불안한 느낌이 당신을 엄습했다. <clears throat> 이거 아까 봤던 거 아니에요? 그쵸? 안녕히. 자, 추가로 진행이 됐군요. 꿈과 기억. 그녀에게 캐물었지만 그녀는 대답을 피했다. 속사정이 더 있다는 건 알지만 <clears throat> 그녀가 우리 주위에 엮어낸 거짓말을 끝내려면 좀 더 많은 시간을 보내야 할 것 같다. 또 한숨 자란 얘기지? 다음에 읽자. 지금은 퀘스트를 진행을 하도록 합시다. 또 기회가 올 거야. 어차피 퀘스트 끝나면 카록의 악마는 다시 보내야 되니까 그때 한번 읽어보면 될 것 같아요. 어루아.
Estramor.
음... 잘 봤고요. <clears throat> 눈 프로스트로 가서 은신오르는 옷을 살 필요가 없겠지. 은신오르는 장비가 있었나? <clears throat> 지능 플러스 삼? 내가 언제 지능 플러스 삼을 <clears throat> 올렸지? 아, 이거 원래 지능 삼이 붙어있는 <clears throat> 갑옷이죠? 은신 옷이 없네. 속도? 아, 어차피 갑옷은 못 입잖아, 참. 투명화. 아, 치명타 명중시 필요 없고요. 야, 체질이 플러스 사 오르는 대신 공속 마이너스 오. 어... 교활함? 아, <clears throat> 페널티 마이너스 십. 이거 좀 빼놨다가 나중에 <clears throat> 수도승 오면은 주도록 합시다. 아무리 생각해도 참 대단하네. 어떻게 옷도 없이, 심지어 옷이 없는 걸 눈치도 못 챘어. 은신 오르는 옷이 없네. 아, <clears throat> 어, 있다. 강도의 두건. 속도도 괜찮을 것 같아. 음. 네, 저번 수도승 때 그랬죠. 그때 얘기예요. 예, 오늘은 딱히 전투를 아직 안 했고.